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우리 오늘 외웠던 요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가 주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 충만히 임하는 그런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18장에 보시면 오늘 15절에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교회 안에서 잘못을 범했을 때에 그 형제들을 치리하는, 처리하는 그 과정의 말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 15절의 말씀을 보면 누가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형제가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죄를 범하면 그 죄 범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면 그 당사자가 찾아가서 당신이 이런 죄를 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가 이제 받아들이면 형제를 얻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도 않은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증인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증인을 한두 명을 데리고 가면 그 당사자하고 두세 명이 되거든요. 그럼 두세 명이 데리고 가서 그 사람에게 당신이 잘못한 거다, 당신이 죄를 범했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받아들이면 이제 그 형제를 얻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교회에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형제를 잘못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먼저 얘기를 했고 또 증인이랑 같이 가서 얘기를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는다. 교회에서 이거를 좀 처리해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회에서 그거를 받아들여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교회에서 그 형제에 가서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근데 그 형제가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17절에 있는 것처럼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겨라. 그럼 교회에 쫓아내라는 거예요.
말을 듣지 않으면 그렇게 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근데 그 하는 과정 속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한 거 있으면 권면하고 잘못한 거 있으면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 형제가 받아들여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오늘 20절 말씀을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에요. 형제들과 교제하는 거, 교제하는 과정 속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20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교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교제, 형제들과의 교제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교제를 해야 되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며 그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가 날마다 일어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제하는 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교제하는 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함께 계실 것을 말씀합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일을 하라. 그럼 너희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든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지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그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께 말씀하신 그 내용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 기독교인으로 모인, 기독교인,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모인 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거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에 모인 곳에는 예수님이 계셔요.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과 행동이나 이 모든 것이 다 뭐라고 해야 되냐면 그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돼요. 예수님을 의식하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계셔요. 이게 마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름으로 모인 우리가 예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투명 인간 취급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예수님이 계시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운전을 할 때 CCTV가 있어요. CCTV가 있으면 운전을 할 때 교통법규를 아주 잘 지켜요. 내가 뭐 30km, 특별히 이제 학교 앞에 30km의 그 속도를 내라 그러잖아요. 그럼 평상시에 뭐 40km, 50km 가다가도 30km를 지켜요. 그리고 그 CCTV가 있으면 그 신호등도 아주 잘 지켜요. 근데 평상시에 뭐 잘 안 지키는데 잘 지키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신호 특별하게 잘 지키잖아요. 그런데 CCTV가 있으면 더 잘 지켜요. 왜? 내가 잘못해서 잠깐 실수를 해서 빨간불에 지나가면 그 CCTV에 찍혀가지고 벌금도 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 지키잖아요. 그리고 속도 내는 것도 뭐 30km로 간다 그러면 평상시에 뭐 20km 뭐 이렇게 가더라도 그 신호 보면은 이게 정확하게 속도를 지켜 간다는 거예요. 왜? CCTV가 있으니까 그렇게 자기가 인정을 하는 거죠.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아는 교제하는 목사님 중에서 그 교통사고가 났다. 어제 교통사고 났다 하더라고. 왜 났더니 그 신호 위반하고 좌회전하는 차하고 부딪혀갖고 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그 만약에 거기 CCTV가 있었으면 더 잘 지키겠죠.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이 여기에 계셔요. 그러면 예수님이 여기 계시면 우리가 예수님을 보잖아요. 그럼 우리의 말하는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저 사람 의식하면서 말하잖아요.
그 의식하는 게 달라지는 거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저 앞에서 요 앞에서 전도를 하면 제가 이제 만나면 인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담배를 피다가도 담배를 탁 감추는 사람도 있고 숨기는 사람도 있고 어떤 담배 들고 오다가도 이렇게 탁 멈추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목사님들 알고 의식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의식하는 거, 예수님을 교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예수님이 모인 곳, 예수님 이름 모인 곳이란 뭐냐면 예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 예수님이 모인 우리에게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의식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우리 주시는 유익이 있어요. 그냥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냥 내가 편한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의식하고 예수님 안에서의 교제가 일어나면 어떤 은혜가 있냐면 서로 위로를 받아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슬픔을 당했을 때에 예수님 안에서 위로를 받는 거예요. 고통을 당했을 때, 힘들었을 때에 서로 복돋아 주면서 서로 기도해 주고 서로 예수님 안에서 당신이 지금 어렵지만 주님이 계시잖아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당신이 어렵고 힘들잖아요. 주님이 인도해 주시잖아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지금 여기 주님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처럼 당신도 인도해 주실 거예요. 당신도 함께 하실 거예요. 그렇게 위로해 준다. 슬픔을 당했을 때, 고통을 당했을 때에 그 예수님 안에서 위로를 받고 또 그 예수님 안에서의 교제가 일어나면 그 교제를 통해서 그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의 안에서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또 예수님 안에 교제가 일어나면 또 협력해서 또 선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사역을 하면서 내가 예수님 안에서 내가 이런 일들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맞아, 저 사람이 저렇게 이랬지. 그 과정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의 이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가지를 해야 돼요. 두 번째, 교제는, 자, 시작. 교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교제를 하는데, 교제를 하려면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주님 안에서 어떻게 행하는가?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면서 해야 될 게 뭐냐면 생각을 해야 돼요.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돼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루어지려고 하는 것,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다른 사람들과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에게 있어서 세상이 원하는 게 있어요. 세상이 원하는 것을 따라서 사람들은 살아가요. 사람은 세 종류로 사는 것 같아요. 세상이 원하는 것, 세상의 풍습을 따라서 그냥 세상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넘어서야 돼요. 뭘 넘어서냐면 자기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기뻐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잖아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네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사람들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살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네가 원하는 거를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뜻하는 것을 살아가는 그 단계도 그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나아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를 넘어서야 돼. 내가 세상이 원하는 것이 넘어서서 내가 원하는 것을 넘어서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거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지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면 그것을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넘고 자기를 넘어서 주님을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제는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우리가 세상을 넘고 나를 넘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에 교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이곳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곳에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말이 무엇인가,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가, 그렇게 교제가 일어나는 거죠. 생각은 그렇지 않은데 말로 사람을 아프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 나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사람은 저렇게 이해한다. 우리가 말을 통해서도 그 사람을 상처를 주지 아니하고 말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신앙적으로 그 사람에게 덕을 끼치는 말을 하는 것. 행동도 그렇다는 거예요. 행동도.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교제는 뭐냐면 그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 앞에서 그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하려면 나 안에, 내 자신 안에 먼저 무엇이 이루어져야 하냐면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다른 사람과의 교제가 되려고 하면 나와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것이 먼저 이루어져야만이 다른 사람과의 교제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주님 앞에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 사람이 내가 예수님을 믿었지만 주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만났어요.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만난 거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만난 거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이 이루어졌냐면 혼자 있을 때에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거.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거. 그것이 그 삶이 돼야 된다. 그것이 그랬을 때에 다른 사람과 만났을 때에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의 교제가 이루어져요. 내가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과 교제와 또 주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을 고백하는 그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과의 교제 속에서 그 그리스도 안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정말 나의 삶에서 정말 주님이 주인이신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시고 나의 주인이신가를 고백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당신이 가장 오랜 시간을 두고 하는 거, 그것이 당신을 말하는 거라. 당신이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라. 내가 어떤 일을 가장 오래 하는. 그러면 운동선수는 운동선수 그 운동을 열심히 오랜 시간을 하잖아요. 우리 피겨스케이팅 우리 선수들이 우리 은메달을 땄잖아요. 그 선수들은 그 항상 제일 오래 하는 게 뭐냐면 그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 피겨스케이팅을 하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또 뭐 체력 훈련도 하고, 그 다음에 기술 훈련도 하고, 또 다른 선수들이 하는 것을 보면서 또 기술 연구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사람은 그거를 가장 오래 하는 것이 그 사람이에요. 말하는 거죠.
우리 가장 오래 하는 것이 뭐냐는 거예요. 그것이 그 사람을 말하는 거죠. 내가 관심을 두고 가장 오래 많이 생각하고 또 오래 많이 하는 거, 그것이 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오직 예수님만 계신다. 내 안에 오직 예수님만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삶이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예수님이 내 삶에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그러잖아요. 내가 지금 이걸 원해. 사람들은 이렇게 살기를 원해. 그런데 나는 이걸 원해. 그런데 주님이, 예수님께서 원하지 않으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돼? 아니야. 예수님이 원하신 건 이러지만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래. 그럼 주님과 교제하는 삶이 아니에요. 나는 힘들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내가 어려워. 그러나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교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과의 교제가 일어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주님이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 교제가, 나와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럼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 그런 거하고 똑같죠. 주님과의 교제가 왜, 주님과의 교제의 삶이 필요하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아무리 좋은 그 전자제품이 있어도 전기 스위치를 탁 꽂아야 그 작동이 되는 거잖아요. 전기 스위치를 꽂지 않으면 이것이 아무리 좋은 그 기계라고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침에 우리가 이제 금요일마다 예심 훈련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무슨 세미나를 오후에 했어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노트북을 바꿔서 이제 거기서 방송실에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고 이제 갖다 놨어요. 근데 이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 노트북 이 연결하는 그 잭이 헐거워져서 끼워진 거예요. 그래갖고 PPT 화면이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인다고 막 연락이 왔어요. 뭐 나중에 이제 연락을 보니까 그게 헐거워져 끼워졌는데 그걸 잘 끼우니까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그거 똑같아요.
주님과 교제를 한다는 건 뭐냐면 주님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내가 10년을 믿었어요. 내가 5년을 믿었어요. 아니면 내가 20년을 믿었어요. 그런데 나는 예수님 믿어도 별로 신앙의 성장도 없고, 별로 예수님 신앙의 그 기쁨도, 예수님 안에서 기쁨도 잘 모르겠고, 그냥 내가 세상 사람인지 그런 잘 모른다는 건 뭐냐면 내가 그 예수님과 이 코드가 딱 연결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헐거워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약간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콘센트가 꽂혀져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 차이예요. 딱 꽂혀 있으면 그게 흘러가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그래서 내가 그렇게 고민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정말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건 무엇인가, 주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제의 시작은 뭐냐면 내가 먼저 주님과의 교제가 돼야 돼. 그래야 그 주님과의 교제가 된 사람과 교제를 할 때, 그래서 그 사람과 같이 또 주님과의 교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의 교제가 안 되면 내가 만나도 주님과의 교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교회에서 그런 걱정을 하잖아요. 어느 저도 섬겼던 교회에서 보면 모임을 하면, 구역에서 모임을 하면 그 모임 끝나고 바로 구역 예배 마치고 바로 보낸다는 거예요. 왜? 모여서 이야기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뭐 다른 일도 한다는 거예요. 은혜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임만 딱 마치고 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그 주님 안에서의 그 친밀한 교제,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내가 먼저 주님과의 교제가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지요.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오늘 여기 왔는데 어떻게 하나님 내가 할까요? 내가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내가 어떻게 말할까요? 하나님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저 사람하고 얘기를 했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오해를 하고 이상한 말을 해요. 주님, 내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주님과의 교제를 하려면 주님의 뜻을 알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묵상을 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는 게 뭐냐면 다 주님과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 왜? 빨간불이, 우리가 말씀이 그거잖아요. 교통법규가 생겼어요. 그러면 그 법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야 하잖아요. 빨간불에 지나가는 거, 아니, 빨간불에 지나가면 안 되고 파란불에 지나가야 되는 거, 그거 우리가 배워서 알잖아요. 그 말씀도 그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어떤 것을 싫어하시는지, 우리가 어떤 게 빨간불이고 어떤 게 파란불이고 그걸 가르쳐주는 게 말씀이라. 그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빨간불이면 지나가지 말고 파란불이면 지나가고, 그리고 노란불이면 멈추고, 그렇게 하는 게 말씀이에요. 그 교제가 일어나요. 그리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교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성도들끼리 교제가 중요하죠. 그래서 염려하는 건 뭐냐면 성도들끼리 그리스도의 교제가 일어나면 성도들 안에서 서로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도전을 받는 거예요. 도전을 받아서 이 그리스도 안의 교제를 통해서 서로 서로 도전을 받아서 신앙이 성장해가고 은혜가 넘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게 서로 성장될 뿐 아니라 서로 이렇게 넘어지는 거예요. 서로. 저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이 약한 점을 보면서 자꾸 넘어지는 거야. 내가 믿음 있는 줄 알았더니 저 사람 그렇지 않네. 아, 나도 똑같네. 믿어봤자 열심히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별로 차이가 없네. 뭐 그렇게 되는 거라는. 그래서 하향 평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그리스도의 교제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게 아니라 서로서로 도전을 받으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교제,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가 되려면 내가 먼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정말 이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교제 안에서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다는 그 말씀, 그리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먼저는 나와 주님과의 교제가 있고 또 성도들끼리 주님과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았다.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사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거예요, 여기 지금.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보고 계셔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CCTV가 있으면 뭐 하나 행동하기도 조심스럽게 하잖아요. 그냥 방범 CCTV 있어도 조심스럽게 행동하잖아요. 왜? 다 보고 있으니까, 다 찍히고 있으니까. 다 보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의, 예수 안에서의 교제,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제가 날마다 일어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